안녕하세요. 유한티비, 아니, 래범티비의 김래범입니다.
어, 그러니까 종이라. 여기 자기야. 핸드폰 여기 좀 이렇게 좋지, 나는 뒤에 보이는.
어, 여기, 이, 이제 경복궁 이 편을 찍을 건데요.
다 안 보일 수 있는데 혹시나 여기서 하나려나? 옆이긴 한데.
여기가 아니, 왕이 살았던 데라고 합니다.
하나? 아, 여기가 좀 나은데?
이 선조 인조.
좀 측면으로라도 찍을래?
와, 저기가 왕이 살았던 데인가 보다.
측면으로 여기가 밝아, 이렇게 가까운.
폰 놓치면 망하는 거.
지안, 유한, 봐봐봐. 엄마 봐봐. 여기, 여기.
와,
거기 서봐, 둘이 거기 서봐.
와, 진짜 대박입니다.
불 지펴놓고
자, 와, 여기가,
한밤중에 어?
가자.
역모를 꾀한 자들을
안 유한이를, <laughs> 이대혁 제인을 불러라.
에? 저 김래범이라고요. 엄마, 엄마.
김유한이를 불러라. 불러.
저는 유한이가 아니, 저는
불러 일어라.
여기서 찍으면 사람 얼굴이랑 같이 나오잖아.
유한이가 아니에요.
아, 산밖에 안 나. 산이랑.
괜찮아.
산 찍어볼까? 지안이가 샀다. 그, 공지를
자, 어쨌든 계속 가겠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이러고.
아니, 니가 니, 니 걸로 좀 사진 좀 찍자. 아빠 이거 핸드폰 배터리 너무 많이 닳는다, 지금.
이걸로는 이제 안 된다.
어, 지안아, 니 걸로 찍자.
자, 이제 딴 데를 가겠습니다.
엄마는 일본 사람들 인터뷰 좀 글쎄.
아빠.
자기들의 세상 이런 걸.
저쪽에 한번 놀 볼까?
어,
저쪽 뒤로 일로 일로 내려야겠다.
아, 그래요?
이쪽으로 내려가자.
아빠 저 가고 싶어요.
이쪽으로 내려가야 된대요.
아니 왜냐면 아빠 여기서 음식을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목이 너무 말라요.
어, 저도 목이 너무 말라요.
이런데
자, 아빠, 아빠, 근데 저기는 뭐, 어디예요? 아빠, 저기는 어디예요?
그거 안 찍었나?
지금 그냥 유튜브. 아니, 아빠.
지안아, 많이 춥지?
이 동영상의 주인공이 아빠가 돼버렸어요.
야, 이거 어, 저기서 바람이 먹을 거야.
아니, 아빠, 그래서 저기가 어디예요?
여기서 요렇게만 찍어도 이쁘겠다.
아, 동상 걸리겠다, 손. 손 시려. 진짜 서울에 저, 엄, 제가 살면서 서울에 처음 와봐요. 제가 부산, 부산 밖에 나가본 적이 조금밖에 없거든요.
걸릴 빠는데.
저쪽에 가면 경야도가 있대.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건 아무것도 안
아빠, 경야도가 뭐예요?
경회루.
에? 경 뭐라고요?
경회루.
아, 경회루구나, 경회루. 지금 너무 기대가 돼요. 왜냐하면은 남, 오늘, 오늘 저 남산타워도 갈 거거든요.
이 소나무가 여기서 몇 년 살았겠노? 이 나무들이 여기서 몇 년 살았겠노?
저 지금 학교에서 교회 체험학습 그거 내고 지금 여기 서울에 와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내가 서울이라는 게 실감이 안 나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습하니까 집을 올려서 지었거든.
이제 저도 지루하네요.
그래서 밑에 이렇게 돌이 있는 거야.
아, 그래요?
우리나라엔 지금도 비 많이 오지, 한 번에.
네.
그래서 집을 올, 올려서 지어.
아니, 아빠, 지금 아빠가 유튜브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하는 것 보면.
어머, 엄마.
응?
지금 여기 앉은 거야.
어, 그러네.
아빠, 아빠, 저거 뭐예요?
거기까지.
저 연,
일하다가 머리 식히러 오는 데지.
아빠, 저 연못이 뭐예요?
경회루지.
아, 경회루예요, 이게?
경회루.
여기 있어, 경복.
여기, 여기 들어가, 여기.
여기가 경, 아빠. 그러면 여기,
일하고 나서 이제 여기 한 바퀴 돌고 머리 식히고 저 위에 올라가서 후궁이나 왕비랑 이제 놀고.
오. 잠깐만요.
주문실을 어찌한단 말이야.
저기서 이제 그 경연을 하는 거예요, 경연.
와. 와, 진짜 대박입니다.
신하들한테 공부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저분들이 아까 사진 찍어주시는 분들. 맞아. 야, 아, 여기 이렇게 사진 찍으면 역광인데?
아, 엄마, 저 그냥 경복궁 빨리 가고 싶어요.
그 경회루 여기
여기가 경복궁 아니야, 형?
왕,
어, 여기 서봐.
아, 아빠, 여기!
외국 사신을 접대하대.
빨리 가고 싶어요.
아,
어디로?
아, 엄마, 근데 여기서.
여기.
아빠, 아빠. 여기 물 깊어요?
몰라?
생각보다 안 깊은 것 같기는 한데.
들어가서 하지 마라.
어쨌든, 아빠, 아빠, 빨리요. 딴 데도 가요. 지금 다 보려면은 시간이, 음, 그거, 음, 촉박해요, 지금. 한 시에도 남산타워에서 만나기로 했잖아요, 이모.
그런데,
그러니까, 어, 가져가.
와.
Aí ela tava contando, tipo assim, contando como é que, como é que foi, tá ligado? Mesma coisa, a história, tá ligado? Estudar pra caralho. Aí pensou em desistir, fazer outra coisa. Mas aí, pô, continuou estudando e, e conseguiu, tá ligado? Hoje, hoje em dia ela é médica.
좀만 더.
Recém-formada ela.
이게 어디까지가 원래 건축 양식인지 모르겠어.
아빠, 아빠. 여기 들어가자요, 아빠.
이 사이에 이건 시멘트 아니고?
아빠, 여기 들어가자요, 아빠.
어, 들어가야지.
ยันยันร้านอาหารยันทุกที่ที่ไป
아,
못 들어가나? 아, 이거 시멘트가 어려워서.
아, 아빠. 아빠, 저기 안에 들어가 봐요.
그거 볼 거 없다, 저기.
어, 김명환.
왜?
나 진짜 물 못 마셔서 고통받고 있어.
야, 크다.
왜?
요 끝, 요 끝에도 보면 꽃무늬로 장식했잖아. 그냥 나무만 갖다 놓은 게 아니고, 이쁘게.
아빠 저기 안에 들어가 보자요.
아,
맞지? 우와! 진짜 넓어요. 잠깐만요. 진짜 대박이. 오, 너무, 너무 확대했네요. 와, 진짜 대박이야. 아빠 이제 딴 데 가요.
나 오늘은 벌써 진짜 못 말라 하는.
아니, 아빠 지금 조금밖에 못 봤어요. 반도 못 봤다고요. 엄마 저기 안에 들어가 보자요.
근데 뭐 많으면 선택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래도 수분 보충은 해줘야지.
아빠 저기 안에 들어가 보자요. 저기요.
저쪽에 갔다가
이거 나오면서
빠삐빠삐 빠삐빠 빠삐빠 아으이! 어.
이런 중간에 꺼라, 그냥.
아, 네. 자, 엄마가 배터리가 없어서
맞아. 그걸 찍는 게 중요하지 않아.
어, 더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경복궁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래범이티비의 김래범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울에 와봤는데요. 일단은 여기가 경복궁이고요. 앞에, 앞에는 지금 제가 아빠가 찍지 말래서 앞에 과정은 못 찍었어요. 하지만 경복궁은 찍을 수 있죠. 하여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가 바로 경복궁이랍니다. 우와. 아, 근데 잠깐만요. 안 보이는데. 아, 잠깐만요. 오, 이제야 좀 잘 보인다. 우와. 여기가 경복궁입니다. 와. 진짜 사람이 진짜 많네요.
여기 알아서 너무
진짜. 여기 아빠 좀 기다리겠습니다. 아빠가 지금 어디인지 모르, 아, 저거 뭐 하고 있거든요. 자, 저거 뭐 하고 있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자자자. 잠깐만, 어떻게 멈추지? 자, 아빠가 표를 끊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결혼식 때부터 근데 언제
그러면 바로 경복궁을, 어, 좀 둘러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거의 먼지 실리게 완전
음, 근데 저건 뭐죠?
놀랐네.
아빠, 아빠, 저거 뭐예요?
아, 살색 바지, 살색 바지.
아, 뭐예요?
신호 올리는 북이지 뭐.
아, 그래요? 우와, 진짜 사람 많다.
이거 있으면 여러 번 더 있고.
아,
여러분도 서울에 오시면 경복궁 한번 가보, 음, 가보면 좋겠습니다. 진짜, 진짜 재미없을 것 같은데 엄청 재밌어요. 아직 시작도 아니지만 하여튼 빨리 가겠습니다. 여기 한복 입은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하면은 한복 입으면 공짜거든요. 어쨌든 어, 저기에 뭔가 계단 같은 게, 아, 저건 박물관이고. 어, 근데 크기가 대박이네요. 우와. 아, 근데 햇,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
그러니까 유한이 사진 찍자.
아, 아.
지금 영상 찍고 있나?
예. 아빠.
잠시 잠시.
네. 자, 사진을 찍었습니다.
뭔가 불만 있으면 도끼를, 도끼를 내려놓고
아빠가 설명을 해주십니다, 뭔가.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이러시면 아니 됩니다.
아빠 유튜브 지금.
제 말씀을 안 들으실 거면 이 도끼로 나의 목을 치시옵소서 이러면서
아빠, 빨리 가요. 아빠가, 아빠가 그거 연기하는 거 다 찍었어요, 유튜브에.
One, two, 하나, 와.
아, 엄마, 저 지금 찍고 있잖아요, 영상. 자, 그러면 가겠습니다.
편집 잘해.
아니, 아빠, 아빠가 편집을 안 해주잖아요.
아, 이제 목마르네.
어쨌든.
그만 이 안에서는
아,
어, 어쨌든 빨리 가요. 아, 아빠 뭐해요? 저 지금 찍고 있다니까요. 자, 계속 가겠습니다.
집으로 치면 뜰 마당 같은 게 있는 거야.
어, 저기 앞으로 가면 되는데, 어, 저는 좀 가기 싫습니다, 솔직히.
너무 아빠, 아빠.
모르겠습니다.
제 공룡손 있는 사람.
잠깐만요.
자기야, 아빠.
아, 저 지금,
어, 제 공룡손.
잠깐만요.
우리나라 문은 오른쪽으로 들어와서 왼쪽으로 나온다 건데,
아, 아니에요. 있잖아요. 여기, 아빠 여기 어디?
오른손이 좀 정한 거고 왼손이 좀 부정한 방향이다.
오른쪽에 티켓 스캔하세요.
네?
어우. 자, 일단 뭐, 자, 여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경복궁 안으로.
좋아, 좋아.
와, 진짜 넓네요.
여기 보세요. 여기.
어, 여기? 뭐예요? 여기 뭐가 있다고 합니다. 와. 우와, 연못 같은 건가? 자, 여기가 경복궁입니다. 자, 딴 데도 좀 둘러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지금
우와, 여기가 연못이.
근정전.
아, 아빠 좀 빨리 가요.
조선왕조실록 천삼백구십오 년에 처음으로 세운 궁전.
어, 여기가, 지금 여기가 어디죠?
태조 때, 태조 이성계 때 지은
잠깐만요. 아빠, 지금 여기가 어디예요? 몇 번이에요?
근정전 이 번입니다.
어, 지금 이 번이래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겁니다.
현재 위치 여기, 여기 현재 위치.
아, 여기구나. 현재 위치가 여기고요.
근정전 앞으로 있습니다.
여기가 이 번을 앞두고 있답니다. 음. 이제 다리를 건너겠습니다.
뒤에 앞,
자, 이제 계속 가겠습니다. 엄마 빨리 가요.
여기 신분에 따라서 갈 수 있는 길이 따로 있어요.
어, 그렇답니다.
이쪽은 높은 이쪽이 낮고.
높은 신문 가자고.
여기 가운데가 높은 신분이 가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쪽이 전에는 천이 흘렀겠지?
정말 신기하네요.
이쪽으로.
여기가 천이 흘렀던 데랍니다.
이쪽으로 천이 흘렀겠지.
어, 여기가 어디냐면요. 그냥 안 하겠습니다.
이 옆에 따라다닐래?
어, 잠깐만요. 자, 어쨌든 계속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울퉁불퉁하지만 옛날에는 이것도 그나마 되게 팽팽한 그랬지.
저기가 금, 금정, 아, 아빠, 아빠 이번 이름이 뭐랬죠?
아, 옛날에는.
어?
발음이 저거, 금, 금정전이라고 하네요.
여기 이제 근정전. 근정전에 들어가는 이제 근정문이 있는 거야.
여기가 금정문이래요. 음, 우와. 앞에 사람들이 많네요.
저는 여기가 일로 사람이 다녀도 그래도. 어, 네, 근정전.
여기가 금정전인데요.
공부는 그대로인가?
어, 형! 형, 형!
돌은 잘 안 드러내.
지한티비!
음, 근데 그때
지한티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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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빠,
여기가 그 보면 이 돌들이 각 관직에 있던 사람들이 자기 자리인 거야, 여기가.
엄마. 지금 아빠가 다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정칠,
품? 정칠품?
어, 정칠품.
정칠품이 뭐예요?
관직.
아,
여기 보면 정찰품, 정구품 돼 있어.
팔, 칠, 육, 오.
아하.
그러니까 저희가 낮은 순부터 지금 높은 순으로 올라가는 거지.
아, 높으면 더 좋은 거예요, 숫자가?
그렇죠. 네. 아니요.
그래서 여, 여기는
낮을수록 더
아,
정, 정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안 좋은 거죠.
저기는 종.
정, 정일품이 제일 좋은
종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러니까.
정구는 정구 그거 아니라 정.
고, 정 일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종 일, 그 다음에 정 이, 그 다음에 종 이.
오.
이렇게. 순서.
대충 종.
아니야, 그렇진 않아.
아니, 느낌이 그래요.
내 잘 못 찍는데, <laughs> 내 잘 못 찍는데.
내가 잘, 내가 잘 못 찍었어.
<laughs>
이게 보면 이렇게
자,
정상.
정삼품.
정삼품. 그러면 이건 정이품인가요?
그렇, 아니, 그니까.
종.
아, 종.
종입.
아, 종이품.
정일품, 종일품, 정이품, 종이품.
아하.
어. 아, 레벨이 이렇게, 이렇게. 이쪽이 문신이고 저쪽이 무신인 거야.
아, 무신. 자, 일단은, 저기 안으로. 아빠, 저기 뭐 하는데요? 아이, 일단 아빠를 따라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알기론 그런데.
뭐가요? 아,
근데 여기는 왜 정일?
정일. 아빠 이제 가요.
거기까지 알려.
어, 진짜 서울에 저 처음 와봐요. 아빠 여기 못 올라가고?
돌아가야 된다.
에이, 어,
사극 찍을 때는 쓰였지? 저 계단으로 가서.
아니, 아빠 그냥 저기로 가요.
영어 선생님이 나한테 영어를 그
<laughs> 우리 엄마는 영어 선생님이랍니다.
아니, 아니. 말은 할 수 있는데.
아빠는 그거. 아니, 아빠, 아빠 그거, 그, 아빠 계급이 뭐죠?
개그?
아, 계급이란다. 아빠, 아빠, 아빠 그거, 아빠 직업이 뭐죠?
돌로 세워놨. 공무원입니다.
그다, 아, 그, 그, 아, 그 계급이라 해야 되나?
직급.
아, 직급은요?
육급입니다.
근데
와, 진짜.
그리고 왕위를 보필한다 생각하면 돼.
아빠가 그거 엄청나게, 그 교무실에서 교감이 제일 높은 것 같이, 아빠, 아빠 그, 거기에서는 아빠가 제일 높대요.
일본 놈들이 많이 쌌지.
어쨌든, 저기 안으로 가보겠습니다.
행동.
여기 비가 오면 그렇게 이쁘대. 비가 오면 이 돌들 사이로 비가 지나간대.
우와, 여기 안으로 돌, 돌 사이로 물이 싹 지나간답니다.
이제 그 내가 가고 싶었던 종묘 있잖아.
음.
그쪽 바닥도 이게 되게 이쁘대. 그래서 비 오는 날 제일 이쁘다대. 그 나의 문화
어. 나의 문화유산 답사.
어, 유홍준 교수님이 그래.
아빠, 저기 안에 뭐 하는 곳이에요?
자기는 그 비 올 때가 제일 이쁘다고.
음.
여기 봅시다. 지금 아빠가 유튜브,
음. 올라가기가 힘들었어.
응. 아빠 여기 안에 뭐 하는 곳이에요?
왕이 통치를 하는 곳이지.
오. 아, 사람들이 다 차있네요.
여기에 옛날에 세종대왕님도 계셨겠지.
우와.
세조 이성계도 여기에 계셨겠지.
아, 아빠.
세조 사 년.
아빠.
여기 안에
근데 웃긴 거 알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조선의 법칙을 알려줄까요?
응.
조선 누구가 쳐들어오든 거의 다 강화도로 가요.
우와.
동자오란 제외. 빤스런하는 제일
여기. 와, 여기 안에 세종대왕도 있었고, 있었고.
선조는 강화도로 안 갔다.
엄마, 엄마, 엄마 같이 가요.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강화도로 갔어.
어디 경파.
이건 고려인데, 고려?
음, 잠깐만요. 이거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데요. 그러면, 어우. 그러면 일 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아,
이 편은, 이 편도 유튜브에 올라올 겁니다. 그럼 안녕.
자, 저 뒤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티비의 김래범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울에 와서 한강에서 여기 계단을 뛰어내렸다가 올라가는 거, 그리고 저기 쭉 가는 걸 해볼 건데, 준비, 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어! 십 초 칠십팔 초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를 한 바퀴를 돌아서 다시, 어, 몇 초인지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안 돼! 팔 초 팔오인데, 한 팔 초 정도 될 겁니다. 아니, 아니, 아, 아, 자, 이번에는 저기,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가볼 건데, 대략 백 미터 정도 될 겁니다. 준비, 시작! 칠 초 오사. 와. 자, 이번 영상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도 한번 서울에 오시면 여기 한번 한강공원에 한번 와보세요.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어우, 어, 손 추워. 엄마 너무 춥지 않아? 어, 손에 증상이 걸릴 것 같아. 다음엔 이 컨텐츠, 이런 컨텐츠는 절대 찍지 않겠어. 으아.